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산에를 왔습니다. 어, 오늘도 이제 서, 보령의 남쪽 어, 서천 어, 경계지점 정도 되는데요. 이제 면으로 따지면 주산면입니다. 예, 우리 지금 친구랑 여기 아우님 저분이 벌써 뚫고, 우리 그 산에 돌아보면요, 나이 순으로 <laughs> 사, 위에 먼저 올라가는 사람이, 나이가 적은 사람이 항상 위에 있고 나이가 많은 사람 항상 밑에 있습니다. <laughs> 저, 오늘은 또 어떤 난초를 만날지, 또 어떤 에피소드가 있을지. <laughs> 자, 여기는 어, 오래전에 제가 아, 두화, 그러니까 이제 두화변을 제가 가끔 얘기하잖아요. 예. 근데 초기에 사실 나누에서도 두화에 대한 개념들이 굉장히 약해서 그 조그마한 꽃 갖다 <laughs> 뭐 하느냐고, 뭐 하려고 그걸 키우냐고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아, 그때는 일본 영향을 받았던 그 남해 부산이나 이쪽은 두화에 대한 개념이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돼 있었는데, 오히려 이 중부 어, 위쪽으로는 아마 구십 년대 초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요. 하, 두화에 대한 개념이 별로 서 있지도 않았고, 또 한 가지는 <laughs> 주어도 어, 초보자는 가지고 가요. 바로 이제 그거하고 연관이 있는 데인데요. 제가 여기서 얼마 떨어지지 않아요. 요 너머예요. 너머인데 한 자리에서 꽃이 달려 있지 않은 소위 두화변, 그러니까 제가 두화변을 굉장히 일찍 깼다고 말씀을 드린 게, 제가 구십 년대 초에 이미 아, 두화를 받고 그 다음에 잎을 보고 우연이겠죠 뭐. <laughs> 어, 한, 꽤 한 자리에서 많이 떴어요. 많이 떠가지고 어, 그거를 나누에 나눠줬는데 한 분이 그거를 나머지는 다 버렸답니다. 잎이 얇다고, 뭐 단엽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환엽도 아니고 그래서 버렸다는데, 한 분이 당시에 이제 입문자 분이었는데 그분이 끝까지 꽃을 봤어요. 그래서 그 꽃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랬던 기억이 있는 데인데 아주 굉장히 앙증맞고 이쁘게 폈었습니다. 두화. 그때부터 서서히 이제 두화 관심을 가졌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게 이제 거의 구십 년대 중반 이후부터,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전후 같아요. 그때부터는 두화에 대한 관심도가 이제 높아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들어왔는데 거기는 보니까 들어간 입구를 못 찾고요. 여기서부터 뒤져서 그쪽 근처까지 한번 가보자 해서 들어왔습니다. 자, 한번 쭉 이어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여기도 역시 하, 하단에 몇 개 보여서 하단부터 있는 줄 알았더니요, 중간에 없고 이제 거의 상단에 오니까 아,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경사가 얼마나 싸나운지. 아, 아주 잎 자체가 잎은 예쁘게 생겼는데요. 아, 아이고. <laughs> 지금 올라오면서 제가 그전, 그전 같으면은 유튜브 초기부터 보신 분들은 알지만 저 잘 못 올라가서 중간중간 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도 이, 지금 굉장히 센 경사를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서로가 뭐라고 하냐면 <laughs> 자기, 자기 때문에 제가 체력이 좋아졌다고 서로, 서로 자기들 때문에 좋아졌다고 얘기해요. 아, 입이 잘생겼네요. 자, 입이, 자, 잎 자체만 보면 접혀 있고요. 오갔고, 자, 가운데 있는 잎장은 흔히 그렇게 잘 안 생기는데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어, 일엽, 일엽도 측면으로 보면 이렇고, 네, 잎 자체는 잘생겼어요. 이 산이 잎이 좋아요. 잎 자체가 잎이, 잎이, 아, 참 그것 때문에 충청도 분들은 하, 발음상 뭐라 했는데 제가 그 충청도 분들이 발음이 좀 뭐라 그럴까요? 아, 옛날 이어령 교수가 한 얘기가 있어요. 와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어, 충청도 사람들은 한 단어로 발음을 한대요. 와, 이렇게. 경기도로 올라가 보면 그게 아마 평택을 기점이라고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우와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우와, 이렇게. 그리고 경상도, 전라도 가면 어루 발음을 한다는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피가 이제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 나오는데, 어, 여기 사람들은 그 발음을 거의 안 해요. 그러니까 입이 이렇게 발음을 해요. 그 입이라고 하면은 읽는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오면 굉장히 우리 소위 입술 있는 입을 얘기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똑같이 다 쓰는 거예요. 그냥 입이. 그 부분을 한번 지적한 그 사례가 있었습니다. 아, 거의 다 알아들으시니까 저는 계속해서 의식을 하면 잎이라고 해요. 근데 의식하지 않으면 그냥 입이로 발음이 돼버립니다. 하, 사전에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안 했더니 이제 거기에 곧바로 지적이 있었죠. 어, 요 고랑이 좀 있었네요. 엄청 올랐죠. 잘 보이세요? 아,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이렇게 계곡이 심하게 져 있는지 몰랐어요. 자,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계속해서 잎이, 어, 이 모양이 다 괜찮습니다. 이러다가 하나가 떡하니 나올 가능성이 있죠. 자, 여기도 좋고요. 아, 여기도 잎들이 다 괜찮죠. 아, 잘 오갔습니다. 무늬가 있나요? <laughs> 잘 안 보이니까. 아, 잎도 굉장히 후육질이고, 아, 요건 방은 지금 잎이 괜찮은 잎들이요. 계속 보여요. 여기도, 아, 아이고, 이걸랑 잘라 먹어도 다, 다른 잎을 보네. 요 잎 자체는 괜찮죠. 아, 네, 아직 딱 떨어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잎들이, 이쁜 잎들이 아, 꽤 많습니다. 여기도요. 아, 이건 뭐 들었나요? 확대를, 자, 이게 붙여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리고 <laughs> 여기 확대를 해서 여기다 딱 대고, 아, 안 들었네요. 잎만 잘생겼습니다. <laughs> 자, 여기도 하고 화면을 확대해서 이동하면은 갑자기 화면이 확 움직이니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불편할 겁니다. 아, 여기 잎이 더 잘생겼는데, 이놈은. 어, 잎도 굉장히 후육이고요. 잘 접혀 있어요. 아, 자, 끝은 빨았어도 요런 정도 배골이 깊게 잡히면 어, 진짜 후육이에요. 좋습니다. 이거, 이게 지금 본 거 중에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자, 역시 어, 동자묘로 보이는데요. 자, 요런 건 괜찮네요. 사실 요런 거 하나 만나기도 쉽지는 않죠. 예. 자, 두 입장에 이 뒷모습 보면은 요렇게 접혀 있다는 뜻입니다. 안으로 오갔죠. 바짝 붙여 보이나요? 이렇게. 네, 이런 형태로. 어, 괜찮네요. 자, 그러면 아, 역시 제가 지금 아직 그 목표했던 데를 못 갔거든요. 못 갔는데도 어, 이쪽에도 좋은 잎들이 보입니다. 그러면 지금 동자묘도 보이고 두 촉, 세 촉짜리가 주로 많이 보이는데, 이런 데는 어, 자세히 한번 볼 필요성이 있죠. 시간이 멧돼지가 많이 뒤져놔 가지고 처음에 사람이 뒤진 줄 알았더니 다 멧돼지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런 주변은 언제든지 뭐가 나와도 나올 것 같아요. 자, 요 밑에 이 친구는 어디로 갔대요? 여기서 금방 짓다 어디로 없어졌고, 여기가 괜찮은 게 많으니까 저 위에 지금 딛고 있거든요. 잎이 좋으니까 계속해서 딛고 있습니다. 자, 또 어떤 것을 만날지. 오늘 바람이 너무 세요. 그래서 음, 또 이제 여기를 딛고 다른 데로 이동을 할 건데, 일단은 음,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그래도 오늘 어, 지금 잘 오근 잎을 봤거든요. 어, 그 정도면은 예, 저는 만족입니다. 뭐 이걸 어, 가져가거나 이거가 아니고, 자, 이 정도면은 집에서 받아볼 정도 수준은 된다. 예, 저는 이제 그렇게 마무리하고 어, 그 다음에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 마무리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바람 어마어마하게 불어요. 어, 오늘 산에 가시는 분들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허.